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합니다. 충청북도 청주시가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고 편리하게 처리할 수 있는 대형 생활 폐기물 배출 모바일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지난해 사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없는 휴대폰의 편리함과 기술성을 이용해 시민들이 대형 폐기물 배출 신청을 언제든 할 수 있도록 지난해 사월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본격적으로 시행한 작년 오월 이후 일 년여가 지난 현재까지 인터넷 등 휴대폰을 이용한 대형 폐기물 배출 신청 건수는 전체 이십사만 육천칠백육십오 건 중 육만 칠천이백칠십구 건으로 이십칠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모바일 웹서비스를 이용한 대형 생활 폐기물 신고 방법은 다음이나 네이버 등 포털 사이트를 이용해 청주시청에 접속한 후 대형 폐기물 배출 메뉴에서 신청부터 결제까지 완료한 후 폐기물의 접수번호를 기재해 지정한 장소로 배출하면 됩니다. 주민센터를 직접 방문해서 스티커를 구입하거나 피씨를 통해 대형 폐기물 배출 신고를 하는 방법보다 접근의 편리함 때문에 휴대폰을 이용한 배출 신청건은 갈수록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